야, 구조조정한대.
폐지하는 거 아니야?
헉? 우리 학과 폐지면 어떡해?
어떡해? 어떡해. 뭐 해야 돼?
우리 학과 뭐 되는 거야?
이거 폐지잖아. 폐지 아니야?
융복합형 인재래.
아, 미치겠네.
형, 저희 학과 진짜 폐지되는 거예요?
야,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하냐? 애들 좀 싹 다 모아봐.
네, 형 다 모아올게요.
와, 이 현실이 되네.
그럼 우린 다른 과로 편입되는 건가?
아마 그렇게 되겠지. 학교 때려칠까 그냥?
아니 얘들아, 그러지 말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.
뭐 생각을 해.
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교수님도 찾아가 보고 대자보도 붙여보자.
뭐 한번 해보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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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그래, 민기.
교수님, 학과 폐지가 결정났던데요.
그래, 뭐 결국 그렇게 됐다. 미안하다.
그래서 대자보라도 한번 붙여볼까 해서요.
그래, 뭐 좋은 생각이야. 뭐든지 뭐든지 한번 지금 할 수 있는 거 해봐. 그리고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고 나도 도와줄 수 있는 거 도와줄 수 있는 데까지 도와줄 테니까.
네, 감사합니다, 교수님.
그래, 기운내.
예. 형, 어때요? 음, 이렇게 말고 여기를 좀 더 잘 보이게 써봐. 나 잠시 전화 좀 받고 올게.
네.
용진아, 너는 여기 좀 크게 쓰고.
네.
여보세요?
야, 우리 학과 폐지된다면서 어떻게 된 거야?
아, 네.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막막해서 그러는데 형 혹시 이따 시간 되세요?
시간 없어도 만들어야지. 오늘 저녁에 바로 보자.
아, 감사해요. 그럼 형 이따 뵐게요.
야! 빅뉴스야, 빅뉴스!
뭔데요? 뭔데요?
방금 준호 형이랑 전화하다 왔는데 준호 형이 도와주시기로 했어.
진짜 준호 오빠가 도와주신대요?
와, 준호 오면 말 다 했지.
야, 내가 누구냐? 오늘 만나서 보기로 했다.
와.
야, 역시.
그래서 대자보를 붙인다고?
네, 일단 대자보를 준비하고 있는데 뭔가 더 해볼 만한 게 없을까요?
음, 교수님은 찾아가 봤어?
네, 교수님도 도와주신다 하셨어요.
그래, 그럼 일단 대자보 붙이고 내가 후배들이랑 선배들 모아서 학교 한번 찾아갈게. 다 같이 시위 한번 크게 해보자.
네.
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너 역할이 정말 중요해. 후배들도 잘 잡아주고.
네, 고마워요, 형.
응. 마시자. 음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원 인터내셔널 입사 담당 김미영 팀장입니다.
네.
귀하는 이천십오 년도 원 인터내셔널 삼 차 면접에 최종 합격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.
다음 주부터 출근하시면 됩니다.
네? 합격이요?
네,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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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아.
영업 삼 팀 오상식 팀장입니다. 예, 부장님. 예, 알겠습니다. 준호씨, 저기 노란색 파일 안에 재무제표 좀 가져와줘. 거기 말고 밑에 밑에. 아, 준호씨, 나와봐.
요즘 대학가는 학과 통폐합 같은 기업식 구조조정으로 뜨겁습니다.
형, 오실 거죠?
신입생 유치전과 대학 평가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라지만 다니던 학과가 사라지는 건
어, 다, 당연하지. 유월 십구 일?
아니요, 십팔 일이요.
학생들에겐 말도 일이겠죠.
두 시까지 꼭 와주셔야 돼요.
꿈과 끼를 키워준다는 새 정부의 교육 철학이 정작 학문의 상아탑에선 위기를
그래, 알았어.
네, 진짜 꼭 오셔야 돼요.
서연아 기자.
알았다니까. 꼭 갈게.
네, 진짜 꼭 오셔야 돼요.
그래, 그날 보자.
확실히 온다는 거야, 안 온다는 거야?
준호 오빠 도대체 언제 오세요?
하, 잠시만 기다려봐. 전화 좀 해볼게. 야, 얘들아, 일단 이러지 말고 대자보나 붙이러 가자. 네. 준호 형 이따 오시겠지?
네.
형 어때요?
좀만 더 왼쪽으로. 좀만 더.
이쯤이요?
어, 오케이, 됐어, 됐어.
아니, 저번에 밥 사준다고 약속한 거 언제 지키실 거예요? 사주신다면서요.
지가 잃어버렸어.
아니, 그건 말이 안 돼.
야, 저 떼버려.
예. 아씨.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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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형, 어떻게 좀 해봐요.
아, 나 떼갔잖아요.
어.
교수님?
어. 아니, 내가 처리했는데.
교수님?
어.
교수님!
어.
여보세요?
아들, 학교과가 폐지된다는데.
아, 그거 별거 아니에요.
어, 별일이 아닌데 티비 뉴스에도 나와?
다 잘 돼가지고 신경 쓰실 거 없어요.
어, 다행이네. 밥은 먹었어?
네, 먹었어요.
아들, 용돈 부족하면 말해. 엄마가 돈 보내줄게.
괜찮아요.
그래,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해.
네. 형. 형 왜 안 나오셨어요?
아, 미안하다. 내가 그날 일이 계속 바빠가지고, 아니 상사가 일을 계속 시켜가지고.
저한테 지금 큰 소리 쳐놓고 뭐 하시는 거예요?
미안하다니까. 그래서 어떻게 했어?
아니, 나오지도 않은 사람이 지금 뭘 궁금해. 아, 형 때문에 다 망했잖아요.
아니, 그게 어떻게 나 때문이야? 그리고 뭐 씨발? 지금 근데 선배한테 좀 할 말이야?
그래, 씨발. 선배면 선배답게 행동을 하든가. 선배가 약속도 안 지키고 후배 병신이 돼도 모른 척하는 놈이 선배냐?
이게 미쳤나?
아이.
고현주, 김예나, 박소연, 이용진,
네. 네. 네.
예.
이민기.
네.
이민기 못 보던 얼굴인데.
이번에 전과하게 된 이민기랍니다.
음, 어느 과에서 왔나?
영화과요.
아, 이번에 폐지된 학과지? 저 친구 좀 잘 지켜주고 그래라, 얘들아.
네.
준호 씨, 이번에 우리 팀으로 새로 발령한 이상민 대리일세.
아, 저 오 팀장님이랑 같이 일하는 김준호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오늘은 제가 좀 따라하겠습니다.
아, 그래 좋지.
<laughs>
자네도 한 잔 받게.
감사합니다.
자, 오늘 처음 만났는데 막 어색하게 지내지들 말고 음, 화목하게 한번 잘해보자고.
예.
가시자! 위하여!
위하여!